제가 그동안 많은 엑스포를 다녔습니다마는 이렇게 가슴 깊고 뜻깊은 엑스포는 사실 처음입니다. 어, 우리 에, 대한민국 불교의 심장 어, 대구 경북에 와서 또 많은 불자들과 우리 존경하는 우리 진우 총무 원장 스님을 비롯한 많은 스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어, 지금 국가유산청이 해야 할 일이 또 많다고 느껴집니다. 오늘 여기 오니까 어, 매일매일 기쁜 날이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합창단부터 해서 우리 불교 방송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또 모든 차, 다, 다과, 그리고 전통예술과 공예, 그런 음식과 의례, 그리고 이 수상, 수행과 사상에 이르기까지 정말 불교 문화가 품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한자리에 모여서 마치 전국에 있는 사찰이 이곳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거룩하고 기쁜 이 엑스포에서 더욱더 꽃이 피고 미래가 살아나는 그런 우리 대한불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여기는 과거를 넘어서 그리고 미래를 향하는 그러한 귀중한 시간 같습니다. 저희 국가유산청이 우리에 있는 과거와 함께하는 천칠백 년의, 천칠백 년의 우리 불교 문화 자산을 토대로 국가문화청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 귀중한 그 역사적인 이 유물이 결국은 지금 K 컨텐츠가 되고 K 헤리티지가 되고 K 컬처가 돼서 전 세계를 울리는 삼백 조의 문화 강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강국의 기초는 바로 우리 불교 문화의 뿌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다시 강조하건 오늘 이 자리는 저희들의 과거에서부터 미래를 연결하는, 그리고 꿰뚫고 세, 세상으로 나가는 그러한 도약이 되기를 바라고, 저희 국가유산청은 이제 불교 사찰 음식의 세계화를 위해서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서 지금 시작을 했고, 또 우리 불교 조계종 함께 지금 금강산 세계유산과 함께 남북의 길을 틀 수 있는 그런 기초를 다지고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이 민간의 남북 연결은 우리 조계종께서 맡아 주시고 과거에, 과거에 했던 대로 유점사까지도 이번에 저희들이 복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국가유산청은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엑스포가 이제 커다란 새로운 장이 되길 바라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그리고 어, 모든 이 불, 어, 불교신문, 그리고 비비에스 대구 불교방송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을 맡고 있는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오늘 어, 이곳 신라와 가야불교 전통이 살아 숨쉬는 대구에 이공이오 대한민국 불교문화 엑스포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하고, 특별히 오늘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불교신문사장 원허스님, 그리고 비비에스 대구불교방송사장 정문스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한 이 행사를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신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종회의장 주경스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대구를 찾아주신 허민 국가유산청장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이 있으셨습니다마는 이구 대구는 저희 오랫동안 불교 문화유산을 간직해온 도시입니다. 조계종 교구본사 동화사를 비롯하여 파계사, 임요사, 용연사 등 정통, 전통이 있는 사찰이 팔공산, 비슬산, 앞산자락을 따라 대구를 감싸고 있습니다. 또한 마애 불좌상과 비로한 삼 층 석탑 등 국보급 문화재와 유서 깊은 불교 유산을 품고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최근 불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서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불교 정신의 정수인 선명상, 선명상과 사찰 음식, 이를 체험할 수 있는 템플스테이는 세대와 국적을 불문하고 관광자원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 흐름에 따라 전통의 뿌리, 미래의 꽃, 대구 경북 불교 문화를 주제로 한 이번 행사가 열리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가 전통과 미래를 잇고 우리 시민들에게 치유와 안식을 전하며 나아가 불교 문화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대구시에서도 이러한 풍부한 불교 자산을 바탕으로 불교 정신문화와 이러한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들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들어오면서 되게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아마 아까 우리 주경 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모태불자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께서 오셔야 되는데요. 어, 부득이 제가 대신 왔다는 양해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찬란한 불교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는 우리 대구 경북에서 이천이십오 년 대구 대한민국 불교문화 엑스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함께해 주신 우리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 또 우리 종회의장 주경 스님 등 여러 대덕 큰 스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오늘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불교신문 사장 원호 스님, 비비에스 대구 불교방송 사장 정문 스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이 자리를 빛내주게 오신 우리 허민 국가유산청장님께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불교 문화 발전과 지역 상생을 위해서 함께 힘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로 사 년째를 맞는 대한불교문화엑스포는 불교문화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지역과 세대, 산업과 문화를 아우르는 불교문화 산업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구 경북이 지닌 풍부한 불교문화 자산을 바탕으로 전통을 계승하고 산업과 연결하고 문화 교류를 하고 새로운 플랫폼으로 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시월 말 경주에서 세계 이십이 개국 정상들과 글로벌 씨이오들이 모이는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 불교계의 지혜와 자비의 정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에 울림을 주는 역대 최고의 회의로 기억될 수 있도록 저희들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깊은 관심과 아낌없는 협력 그리고 하나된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불어오는 가을바람 속에서 신라천년 불교 문화의 향기를 만끽하시고 부처님의 염화 미소가 여러분의 얼굴과 마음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불교문화 엑스포 성대한 개최를 축하드리며 대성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 년 전에 어, 우리 의회에서 이 엑스포에 관해서 어, 토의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잘 될까 하고 통과가 됐었는데 벌써 네 번째를 맡고 너무 성대하게 어, 잘 되고 있어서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시 의회 의장 이만규 의원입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또 지혜와 문화가 산업으로 이어져서 함께 즐기고 있는 이공이오 대한민국 불교문화 엑스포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 불교문화 건성과 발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대한불교조계종 진우 총무원장님 스님과 동화사 부지사 법문스님, 중앙종회 의장 주경스님, 불교방송 이사장님 덕문스님, 그리고 성공적인 엑스포가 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겨주시는 불교신문사 원호스님과 대구 불교방송 정문스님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행사를 빛내주고 계신 우리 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님, 김하공 경북도 행정부시장님, 그리고 김태훈 부교육감님, 그리고 국가유산청장님이 오셔서 제가 인사를 아까 못드려 죄송합니다. 우리 허민 국가유산청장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우리 시의회 우리 윤영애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어, 대구 불교 문화는 신라 시대 이래 어, 천육백오십 년이죠. 어, 더 이상으로 이어진 우리 정신적인 유산이자 역사와 민족의 삶 속에 깃든 살아있는 문화적 토대입니다. 이 자리는 그 소중한 불교 문화와 전통을 단순히 보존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대적 가치로 재해석의 현 시대의 문화로 꽃피워지는 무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교 문화의 깊이와 창의산업의 역동성이 만나는 활발한 문화교류의 협으로 발전해 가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법의 향기를 나누는 이 시간이 우리의 마음을 한층 넉넉하게 하고 일상의 깊은 평안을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 불교문화엑스포 개막을 거듭 축하드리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지혜와 자비, 치유의 기운이 가득히 깃들기를 기원드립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